이보세요, 노숙자 씨. 이 유전자 검사 결과 설명 좀 해보시죠. 이게 말이 되냐고요. 정윤희는 무심결에 의뢰해본 황기찬과의 유전자 검사가 놀랍게도 99.9% 일치로 나오면서 화가 머리끝까지 치솟은 상태였습니다. 35년 전 쌍둥이를 출산했던 정윤희는 그중 한 명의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죽으면서 아이를 가슴에 묻고 김도윤 한 명만 아들로 키워왔거든요. 그런데 그 나머지 한 명의 아들이 뜬금없이 노숙자의 손에 크고 있었다니 기가 막힐 노릇이었죠. 노숙자는 자신의 범죄 행각이 들통나게 되면 징역살이라도 할까봐 식은땀을 흘리며 입술을 덜덜 떨고 있었는데요. 선빵을 친 강세리에 의해 황기찬이 뺑소니를 당하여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되면서 정윤희가 친아들을 찾게 되는 이야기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까 합니다. 선생님, 아니죠? 선생님이 여자 환자분한테 그렇게 하실 리가 없잖아요. 저는 선생님 무조건 믿어요. 강재인은 그동안 알게 모르게 김도윤의 도움을 받아오면서 그를 정신적으로 많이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가족의 복수를 한다는 동질감까지 느껴서 그런지 그가 억울하게 체포됐다는 사실을 많이 속상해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김도윤은 유치장에 갇혀서 실형을 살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인데도 왠지 모르게 여유가 넘쳐 보였습니다. 그는 자신을 걱정하는 강재인에게 살며시 미소를 지으며 입을 열었어요. 그렇게 제가 걱정돼요? 걱정 마세요, 재인 씨. 저 오늘 바로 풀려날 거예요. 확신에 차 있는 김도윤의 말을 듣자 강재인의 두 눈이 살짝 커졌습니다. 바로 풀려나다뇨? 어떻게요? 사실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병원 내부에 CCTV를 설치해놨어요. 외부에 노출된 형태로 카메라를 설치하면 환자들이 거부감을 느낄 수도 있어서 눈에 잘 띄지 않는 초소형으로 설치했어요. 그 여자분한테 범행을 사주한 사람이 미처 그 카메라의 존재까지는 파악하지 못했던 거죠. 천만다행이라는 생각에 그제서야 얼굴에 화색이 도는 강재인인데요. 하지만 혐의를 벗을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 마음을 완전히 놓기는 힘들었습니다. 김도윤은 자신을 궁지에 몰아넣었던 사람이 황기찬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거든요. 사실상 선전포고나 다름없는 경고사격이었기 때문에 앞으로 자신에게 무슨 일이 벌어질지 단단히 각오를 해야 했죠. 그렇게 메일에 자동으로 백업된 CCTV 녹화본으로 무사히 경찰에서 풀려나는 김도윤인데요. 죄 없는 자신에게 범죄를 뒤집어 씌웠으니 당연히 사주한 사람을 찾아서 마땅한 응징을 해줘야 했습니다. 혐의를 벗은 김도윤은 강재인과 함께 자신이 풀려남과 동시에 무고죄로 체포된 그 여자 환자를 찾아갔어요.
유치장에 갇혀있던 여자는 혹시라도 실형을 살게 될까봐 매우 초조한 얼굴을 하고 있었죠. 도대체 왜 그러신 거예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묵묵무답으로 일관하는 여자를 보면서 답답해하던 강재인이 참지 못하고 입을 열었습니다. 이보세요. 침묵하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명백한 증거가 있는 상황에서 무고죄로 기소되면 초범이어도 실형을 살 수 있다고요. 누구한테 사주를 받은 거예요? 누구인지만 말해주면 당신은 집행유예로 풀려날 수 있어요. 초조함에 손톱을 물어뜯고 있던 여자는 계속되는 김도윤과 강재인의 압박에 조금씩 입을 열기 시작했어요. 강세리 씨요. YL그룹 강세리 씨가 시켰어요. 순간 김도윤의 미간이 살짝 일그러졌습니다. 황기찬이 아니라 강세리라고요? 거짓말하면 가중처벌 될 수 있어요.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정말 강세리예요? 그 말에 여자는 자신 없는 목소리로 같은 대답을 반복하는데요. 강세리가 시켰다니까요. 살짝 납득할 수 없는 대답이었습니다. 황기찬이면 몰라도 강세리와는 딱히 부딪힌 적이 없는데 이렇게 범행을 사주하면서까지 자신을 궁지에 몰아넣다니 이해할 수 없었어요. 강재인 역시 강세리가 자신에게는 악감정이 있을지언정 김도윤과는 딱히 관련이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믿지 못하는 모습이었는데요. 혼란에 빠진 김도윤을 보며 강재인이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선생님, 뭔가 이상해요. 떨면서 대답하는 것도 미심쩍고 아무리 봐도 강세리가 선생님한테 그럴 이유는 없는데 말이죠. 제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좀 더 알아봐야겠어요. 결국 이날 밤 강세리는 여자의 충격적인 자백으로 인해 YL그룹으로 출동한 경찰에 체포되고 맙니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놓지 못해요? 이거 놓으라고. 그런데 그 순간 추잡하게 끌려가는 강세리의 뒷모습을 보면서 회심의 미소를 짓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황기찬이었습니다. 김도윤과 강재인이 생각했던 것처럼 여자에게 범행을 사주한 진짜 범인은 바로 황기찬이었던 것이죠. 처음부터 황기찬은 범행이 금방 들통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아무리 돈에 눈이 멀어서 사주를 받고 범행을 저질러도 막상 자신이 대신 교도소에 갇힐 위기에 놓이면 살기 위해 자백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했는데요. 그런데 그러던 와중 자신이 배달받은 강세리의 웨딩 사진이 조작되지 않은 원본이라는 사실을 전해들었습니다. 피가 거꾸로 솟는 듯한 기분이었죠. 은호를 죽게 만든 것도 간신히 넘어갔는데 이미 결혼까지 했다는 사실은 그의 인내심을 넘어서는 일이었습니다. 결국 황기찬은 김도윤에게 경고를 하고 강세리에게 복수까지 하는 일석이조의 작전을 펼친 건데요.
유치장에 갇혀 수심에 잠겨있는 강세리에게 황기찬이 찾아왔습니다. 기찬 씨, 나 억울해. 난 그 여자 얼굴도 모른다고. 내가 강재인한테 하면 했지. 뭐하러 김도윤한테 그런 짓까지 했겠어. 당신은 나 믿지? 그 말에 황기찬이 아주 묘한 표정으로 대답을 하는데요. 당연히 믿지. 남편인 내가 당신을 안 믿으면 도대체 누가 믿겠어. 그런데 그 여자는 왜 거짓말을 한 걸까? 어차피 금방 아니라고 밝혀질 텐데 나한테 무슨 억하심정이 있다고 이러는 거냐고. 지호가 나 걱정할 텐데. 미치겠네 정말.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강세리의 입에서 지호 이름이 나오자마자 황기찬의 표정이 일순간에 굳어졌습니다. 지호, 내 아들 맞아? 순간 강세리의 두 눈이 살짝 흔들리는데요. 당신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지호는 당연히 기찬 씨 아들이지. 그 말에 황기찬이 강세리 쪽으로 한 발짝 다가서면서 낮고 싸늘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네 전남편 아들이겠지. 그 웨딩 사진 원본이라는 거 확인했어. 순간 화들짝 놀란 나머지 입술을 떨기 시작하는 강세리인데요. 기찬 씨, 내가 다 설명할게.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말이야. 그 입 닥치지 못해. 은호 죽게 만든 사람이 당신이라는 거 알았을 때 진작에 이혼하고 집에서 쫓아냈어야 했는데 그게 천추의 한이다. 날 속인 죗값. 감옥에서 톡톡히 치르도록 해. 야, 황기찬. 설마 그 여자한테 거짓 자백하라고 시킨 사람이 당신이야? 그것 때문에 나한테 복수하는 거냐고. 그래 맞아. 내가 당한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나중에 감옥에서 출소하더라도 나 찾아올 생각 꿈도 꾸지 마. 그렇게 황기찬이 유치장에 갇힌 강세리를 뒤로하고 유유히 경찰서를 빠져나가려는 순간 갑자기 경찰들이 황기찬 쪽으로 달려오더니 그의 두 손에 수갑을 채우기 시작합니다. 황기찬 씨, 당신을 김도희 씨 살인 용의자로 긴급 체포합니다. 연행해. 순간 너무 당황한 나머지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는 황기찬인데요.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당신들, 영장은 발부받고 이러는 거야? 그런데 바로 그때 유치장에 갇혀있던 강세리가 수갑을 차고 있는 황기찬을 보며 함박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황기찬이 자신을 의심하고 있다는 걸 눈치채고 강세리가 선빵을 날린 것이죠. 황기찬이 김도희를 죽게 만들었던 날, 강세리는 황기찬이 자신을 배신할 것을 대비하여 대화 내용을 모두 녹음하여 보관하고 있었던 건데요. 황기찬은 환하게 웃는 강세리를 보며 그제서야 강세리가 자신을 먼저 배신했다는 걸 깨닫게 되죠.
어안이 벙벙해진 황기찬에게 강세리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황기찬, 너는 내 손바닥 아니야. 내가 널 몇 년을 봤는데 너가 나한테 이렇게 할 줄 이미 예상했지. 돈 준 사람이 체포됐으니 그 여자도 이제 진짜 사주한 사람을 말하겠지. 수고해 황기찬. 순식간에 역전이 되어버린 상황에 찍소리도 못하고 주먹을 불끈 쥐는 황기찬인데요. 강세리에게 사주받았다고 거짓말을 했던 여자는 황기찬이 체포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곧바로 황기찬의 이름을 불었습니다. 강세리에게 복수를 하려다가 도리어 황기찬 자신이 덫에 걸린 것이죠. 김도희를 죽인 진짜 범인이 황기찬이라는 사실이 밝혀지자 김도윤과 정호성이 허겁지겁 경찰서로 달려왔습니다. 김도윤은 황기찬을 보자마자 피를 토하며 절규했어요. 도희를 죽게 만든 사람이 너였어? 도대체 왜 그랬어 왜? 너 내가 죽여버릴 거야. 그러자 뒤에 서 있던 정호성이 한 발짝 다가와서 황기찬을 또렷이 응시했습니다. 정호성의 얼굴을 보자마자 화들짝 놀라는 황기찬. 아니 당신은 패트릭 정? 그래 내가 김도희 삼촌 패트릭 정이다 이 자식아. 순간 분을 이기지 못한 정호성이 이성을 잃은 나머지 황기찬의 멱살을 부여잡고 주먹을 날리려 하는데요. 순간 김도윤이 가까스로 정호성을 말려서 그가 다시 이성을 되찾습니다. 반성하기는커녕 썩은 미소를 내보이는 황기찬을 보며 김도윤이 싸늘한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황기찬, 감옥 가는 걸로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 네가 가진 모든 것들 내가 전부 빼앗아올 테니까. 네가 저지른 범죄로 네 가족들도 호위호식했겠지. 기다려. 조만간 네 가족들도 너랑 같은 신세가 될 거야. 황기찬은 해볼 테면 해봐라는 듯이 김도윤의 경고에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데요. 그런데 그가 이토록 자신만만해하는 이유가 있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일전에 거액의 돈을 받고 황은호 뺑소니 사건을 무마시켰던 형사를 협박하는 것이었죠. 그는 이를 위해 최자영을 피해서 도피 생활 중인 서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어서 형사로 하여금 자신의 면회를 오게 만들라고 지시했어요. 돈을 받고 살인사건을 무마시켰다는 게 들통나면 형사에서 해고되는 것은 물론 최악의 경우 감옥에 수감될 수 있었기 때문에 형사는 곧바로 황기찬을 찾아오는데요. 저를 왜 보자고 한 거죠? 형사님, 우리가 한 배를 탔다는 사실 벌써 잊으신 건 아니겠죠? 강세리가 제출한 증거만 없애주면 쉽게 해결될 일입니다. 이번 일만 성공적으로 처리해 주시면 섭섭지 않게 드릴게요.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두 번 다시 이런 일로 나를 협박하면 그때는 당신도 죽고 나도 죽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결국 황기찬에게 제대로 약점이 잡힌 형사는 또다시 돈을 받고 강세리가 제출한 증거를 없애줍니다. 마치 언제 그랬냐는 듯 경찰서에서 보란듯이 풀려나는 황기찬인데요. 뭐라고요? 제가 제출한 증거가 사라졌다뇨? 그게 무슨 개소리예요? 강세리는 황기찬이 풀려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공포에 떨고 있었습니다. 황기찬이 얼마나 잔악무도한 인간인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거든요. 남편이 있다는 걸 숨기고 결혼한 것도 모자라 김도희 사건의 증거를 제출하여 뒤통수까지 쳤으니 오늘 당장 자신의 재산날이 되어도 딱히 이상하지 않을 정도였죠. 황기찬의 보복이 두려워서 지호와 다른 거처로 대피까지 한 강세리는 자신이 유일하게 믿고 일을 맡길 수 있는 사람, 심부름꾼에게 곧바로 전화를 하여 황기찬을 없애달라고 요청합니다. 돈은 원하는 대로 다 줄 테니까 황기찬 좀 치워줘요. 그 사람 지금 뵈는 게 없어서 나 죽일지도 모른다고요. 걱정 마십시오, 사모님. 저번에 강재인 대신 꼬마아이를 죽게 만들었던 치욕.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만회하겠습니다. 황기찬, 내일이면 이 세상 사람 아닙니다. 다음 날 황기찬은 여느 때와 같이 YL그룹으로 출근하기 위해 자신의 차량에 올라타고 천천히 페달을 밟았습니다. 회사에서 자신과 마주하면 과연 강세리의 표정이 얼마나 구겨질지 벌써부터 기대가 돼서 가슴이 두근거렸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황기찬의 출근 동선에서 미리 대기하고 있던 심부름꾼이 황기찬의 차량 측면으로 돌진했습니다. 순간 엄청난 충격으로 황기찬의 차량이 공중으로 몇 바퀴 돌면서 바닥으로 나뒹굴고 마는데요. 정면으로 부딪힌 심부름꾼의 차량은 상대적으로 피해가 적었어요. 추적이 불가능한 대포 차량이었기에 그는 피를 흘리고 쓰러진 황기찬을 방치하고 그대로 달아나 버립니다. 얼마 후 황기찬은 주변 시민들의 신고로 응급실로 실려가는데요. 노숙자와 황기만은 황기찬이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가게 오픈도 내팽개치고 병원으로 달려왔어요. 노숙자는 황기찬이 수술을 받고 있는 중환자실 앞에 도착하자마자 다리에 힘이 풀려 그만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기찬아. 마른 하늘에 날벼락도 아니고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니? 그런데 그 순간 긴급수술을 마친 담당 의사가 중환자실 문을 열고 나오는데요. 그 모습을 보자마자 노숙자가 벌떡 일어나서 입을 열었어요. 선생님, 우리 기찬이 괜찮은 거죠? 살 수 있는 거죠? 그 말에 담당 의사가 노숙자에게 무거운 얼굴로 말을 꺼냈습니다. 황기찬 씨 가족분들인가요? 잘 오셨습니다. 사고 당시 출혈이 워낙 커서 급하게 수혈을 받아야 하는데 황기찬 씨 혈액이 하필 희귀혈액형인 RH-O형이더군요. 그런데 저희 병원에 RH-O형 혈액이 아예 없는 상황입니다. 가족분들 중에서 RH-O형이신 분이 계실까요?
그 말에 황기만의 두 눈이 확 커졌습니다. 기찬이 혈액형이 RH-O형이라고요? 엄마, 우리 가족 중에 그런 혈액형이 있었어? 나랑 나라는 B형이잖아. 엄마가 RH-O형이야? 그러자 노숙자가 살짝 멈칫하면서 대답을 망설이는데요. 나도 B형이야. 죽은 너희 아버지가 RH-O형이지. 이를 어쩌니? 우리 귀한 아들 빨리 수혈받아야 하는데 정말 큰일이네. 황기만은 노숙자의 말을 듣고 고개를 살짝 갸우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아버지가 분명히 B형이라고 그랬던 게 갑자기 머릿속을 스쳤거든요. 그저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나서 자신이 잘못 기억했겠거니 생각하며 고개를 젓는 황기만인데요. 저희도 바로 인근 병원과 혈액원에 연락해서 RH-O형 혈액을 최대한 구해볼 테니 가족분들도 주변 지인들께 연락을 취해서 혈액을 구할 수 있으면 구해주시기 바랍니다. 골든타임을 놓치면 환자분 생명이 위험합니다. 그 말에 노숙자는 혹시라도 황기찬이 잘못되기라도 할까봐 입술을 꽉 깨물었습니다. 노숙자에게 황기찬은 황기만 황나라보다 귀한 아들이었어요. 황기만과 황나라는 머리가 나쁘고 성질이 더러운 자신을 닮아서 별 볼 일 없는 인생을 살고 있지만 아들 황기찬만큼은 늘 집안의 자랑이 되어왔습니다. 지금 자신이 누리는 이 호사 역시 전부 황기찬 덕분에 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에 노숙자는 얼굴에 철판을 깔고 주변 지인들에게 혈액을 구하러 다니는데요. 그런데 그녀가 가장 먼저 도움을 청한 곳이 바로 치킨집 가게 사장 정윤이었습니다. 워낙 성질이 더럽고 고약해서 친구는커녕 지인도 거의 없었거든요. 정윤이는 황기찬이 김도희를 죽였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노숙자를 보자마자 미간을 확 찌푸리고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요? 당장 나가지 못해요? 하지만 뻔뻔스럽게 얼굴을 들이미는 건 노숙자의 전문 분야였습니다. 오늘까지만 오고 다음부터는 안 찾아올게요. 대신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내 귀한 자식 죽여놓고 뭘 물어본다는 말입니까? 혹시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느닷없이 노숙자가 혈액형을 물어보자 더더욱 얼굴이 일그러지는 정윤희인데요. RH-O형입니다. 됐어요? 순간 노숙자의 눈가가 살짝 흔들렸습니다. 정윤희가 아니면 아들이 죽는다는 생각으로 그녀는 갑자기 무릎을 꿇더니 울먹이는 목소리로 간절하게 말했어요. 사장님, 제발 우리 아들 좀 살려주세요. 지금 교통사고로 피를 많이 흘려서 급하게 수혈을 받아야 하는데 혈액형이 RH-O형이래요. 희귀혈액형이라 당장 구할 수가 없대요. 저희 아들이 저지른 죄는 제가 대신 평생 갚아나갈 테니까 우리 아들 좀 살려주세요. 제발.
그 말에 정윤희는 자신의 도움이 없으면 황기찬이 죽는다는 말에 마음이 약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입장을 바꿔서 아들 김도윤이 같은 상황에 놓였다고 생각하니 일단 사람은 살리고 보자는 생각이 들다가도 죽은 김도희를 생각하면 그러고 싶은 마음이 확 달아나고 머릿속으로 수많은 생각이 교차하고 있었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김도윤이 두 사람의 대화 속으로 들어오는데요. 무릎을 꿇고 있는 노숙자를 보자마자 마찬가지로 버럭 소리를 지르는 김도윤. 여기서 이런다고 저희가 용서할 것 같아요? 당장 나가세요. 그러자 노숙자가 김도윤에게 끌려나가면서 다시 한번 외쳤어요. 제발 우리 기찬이한테 수혈 좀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간신히 노숙자를 쫓아낸 김도윤은 가게로 들어와서 엄마 정윤희에게 물었어요. 방금 저 아줌마가 한 말이 무슨 말이에요? 황기찬한테 수혈이라니. 그 자식 다쳤대요? 그러자 정윤희가 크게 한숨을 쉬며 무겁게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도희 죽게 만든 그놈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사경을 헤매고 있대. 급하게 수혈을 받아야 하는데 하필 나랑 혈액이 같다고 도와달라네. 엄마, 설마 도와주시려는 건 아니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 도희 죽인 놈이에요. 죽게 내버려둬도 시원찮을 놈이라고요. 하지만 정윤희는 착해도 너무 착한 사람이었어요. 그녀는 이미 마음속으로 황기찬을 도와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나도 마음 같아서는 그러고 싶지. 우리 도희 생각하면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도 일단 사람은 살려야 하지 않겠어? 나중에 도윤이 너가 이런 상황에 놓이면 지금 이 선행이 복으로 돌아와서 너를 구해줄 수도 있잖아. 김도윤은 불쌍한 사람만 보면 가만히 있지 못하는 엄마의 성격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설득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리 설득을 해도 결국 자신의 뜻대로 다른 사람을 도와줄 거라는 걸 경험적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정윤희는 김도윤에게 잠시 가게를 맡기고 황기찬이 입원한 병원으로 가서 기어코 수혈을 해주는데요. 그런데 이 수혈로 인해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윤희 씨 도움으로 일단 급한 위기는 넘겼습니다. 다행이네요. 그럼 저는 가게를 맡기고 나와서 이만 들어가 볼게요. 저기 잠깐만요. 담당 의사는 서류 한 장을 유심히 지켜보면서 정윤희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희가 희귀혈액형의 경우 일반적인 혈액과는 달리 조금 까다로운 과정을 통해 수혈을 진행하는데요. 대조군을 면밀하게 살펴보다가 조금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상한 점이라뇨? 보통 아무리 혈액형이 같아도 32개의 혈액인자가 모두 동일하진 않거든요. 그런데 황기찬 씨와 정윤희 씨의 혈액인자가 32개 모두 일치했습니다. 이렇게 전부 일치하는 경우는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아니면 아예 불가능해요. 그게 무슨 말씀이죠?
황기찬 씨가 제 아들이라도 된다는 말씀인가요? 아닙니다. 그냥 결과가 놀라워서 말씀드려봤습니다. 돌아가셔도 됩니다. 담당 의사와 얘기를 마친 정윤희는 원래 그냥 가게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의사의 말이 머릿속에 맴돌았는지 황기찬이 누워있는 병실에 잠깐 들렀습니다. 그런데 눈을 감고 누워있는 모습이 왠지 모르게 익숙했어요. 찬찬히 들여다보니 아들 도윤이랑 많이 닮은 것 같기도 하고 35년 전에 죽은 아들이 떠올랐습니다. 사실 35년 전에 정윤희는 쌍둥이를 출산했었거든요. 두 아이를 출산하자마자 품에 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는데 어찌된 일인지 다음날 산부인과 간호사로부터 한 아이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그 이후로 아이를 기억에 지우고 살아왔던 것이죠. 이 사람이 그때 그 아이라고? 말이 안 되지. 그 아이는 죽었잖아. 누워있는 황기찬의 얼굴을 유심히 지켜보면서 한참 동안 생각에 잠기는 정윤희인데요. 가게로 발걸음을 돌리려 할 때마다 계속 의사의 말이 그녀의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32개의 인자가 모두 동일한 경우는 부모 자식 관계 이외에는 불가능합니다. 결국 그녀는 어디에 홀린 사람처럼 베개 주위에 떨어져 있는 황기찬의 머리카락을 조심스럽게 챙겼습니다. 유전자 검사라고 해봐야 기껏해야 20만 원밖에 안 드는데 괜히 찝찝한 마음을 간직하고 사느니 검사를 하고 시원하게 잊어버리는 게 낫다고 판단한 것이죠. 가게로 돌아가기 전에 자신의 머리카락과 함께 유전자 검사를 의뢰하는 정윤희인데요. 다음 날 정윤희는 후딱 해치워버리고 일에 집중하고 싶은 마음에 가게를 열기 전에 유전자 검사소부터 들렀습니다. 당연히 기대하지 않았어요. 낳자마자 죽었는데 그 아이가 살아있다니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죠. 그렇게 아무런 기대 없이 검사 결과를 받아들고 곧장 봉투를 열어보는 정윤희. 그런데 맙소사! 99.9%라는 충격적인 숫자가 정윤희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순간 정윤희는 너무 놀라 결과지를 바닥에 떨어뜨렸어요. 아니 이게 무슨, 그 사람이 내 아들이라고? 말이 안 되잖아. 처음에 결과가 잘못 나온 줄 알았습니다. 기계도 가끔 오류가 나는데 유전자 검사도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직원으로부터 돌아온 대답은 절대 오류가 없다는 대답이었습니다. 황기찬은 변명의 여지가 없는 정윤희의 아들이었어요. 그제서야 현실을 받아들이고 입을 다물지 못하는 정윤희인데요. 알고 보니 35년 전 노숙자가 산부인과에서 정윤희의 아들을 훔쳤던 것입니다. 아이가 사라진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산부인과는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아이의 엄마인 정윤희에게 쌍둥이 중에 한 아이가 죽었다고 거짓말을 한 것이죠. 정윤희는 진실과 마주하기 위해 곧바로 노숙자에게 달려갔어요.
노숙자는 황기만에게 가게를 떠넘기고 황기찬을 간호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자마자 정윤희가 유전자 검사지를 획하고 던지면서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이봐요, 노숙자 씨. 이거 좀 설명해 보시죠. 황기찬 씨가 왜 내 아들인 겁니까? 당신 혹시 내 아들 훔쳤어요? 35년 만에 범행이 들통나자 입술과 손을 덜덜 떠는 노숙자인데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